오늘은 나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볼까 한다. 이 글은 내가 무슨 일이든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생각들을 담아내고자 하는 것이다. 오늘은 정말로 힘들었다. 내게는 이루고 싶은 꿈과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있지만 그것을 위한 도전과 어려움들이 절로 내 앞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쉽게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점점 그 어려움이 커지면서 내 마음은 좌절과 포기의 그림자로 뒤덮여 갔다. 그러나 오늘 내 자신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다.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다. 그 이유를 되새겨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다. 첫째로, 포기하면 나는 무슨 일이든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다. 어려운 상황에서 끈질기게 노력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내가 갖고 있는 잠재력과 역량을 발견하고 키울 수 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성장한다는 것은 내 자신을 더 강하고 능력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렇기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야 한다. 둘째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포기하는 순간 나의 꿈과 목표는 멀어지고 동심을 잃게 된다. 하지만 계속해서 노력하고 희망을 갖고 나아간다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성취감과 만족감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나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셋째로, 포기하면 나는 자신감을 잃게 된다. 어려운 시기에도 계속해서 노력하고 도전한다면 나는 자신에게 더 큰 자신감과 믿음을 갖게 된다. 자신을 믿는 것은 성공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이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함으로써 내가 얼마나 강하고 용감한 사람인지 깨닫게 되고 그것이 나에게 새로운 도약을 이루게 해준다. 오늘 나는 다시 한번 내게 말하고 싶다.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무슨 일이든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어려움과 도전이 이어질지도 모르지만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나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끈기와 힘을 다해 나아갈 것이다. 내일은 새로운 시작이다. 어제의 실패와 고난들은 새로운 기회로 변할 것이다. 내일 다시 일어나고 다시 노력하는 나를 만나기 위해 나는 기다린다. 내일은 새로운 날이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나 자신에게 믿음을 갖고 싶다. 무슨 일이든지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를 상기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잊지 않을 것이다.
감사합니다.